그러면 지금 한국에서는 포항의 특화 단지가 만들어지고 있는 상황이고요. 최근 뉴스를 보니까 중국의 기업들도 한국에다가 공장을 만든다면서요. 이 내용은 어떤 내용인가요?
네, 중국에서도 한국에 공장을 만든다. 중국의 이제 롱바이사죠. 예, 중국의 롱바이사라고 하면은 이제 에코프로보다 오히려 삼원계에서도 시장 점유율이 높은 기업입니다.
네.
왜 한국에 만들까요?
왜 만들죠?
왜 만들 것 같습니까? 그냥 이제 상식적으로
그러게요. 한국의 기술이 더 좋으니까?
아니죠. 그게 아니라 한국의 기술이 좋아서 만드는 게 아니라 기술은 이제 본인들 기술로 하는데 공장을 중국에 지어도 되는데 굳이 한국에까지 지을 필요가 있을까요?
네. 사실 근데 생각해보면 중국이 왠지 더 단가가 쌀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드는데 왜 굳이 <laughs> 한국에 와서 만드는지 잘 이해가 안 되기는 해요.
그렇죠. 맞습니다. 자, 어쨌건 뭐 한국에는 고용 창출의 기회가 또 생길 수 있는 거고 역사적으로 우리 한국 기업들이 중국에 진출해서 공장을 많이 만들었죠.
너무 좋죠. 네.
근데 중국에서 한국의 공장을 만든다 라는 일들은 별로 많이 일어나지 않았죠. 근데 세계의 거의 최고 2차전지 기업 중에 하나인 롱바이사가 한국의 공장을 만듭니다.
네.
창원인가요? 창원에서 이제 양극재를 만드는 이제 공장을 착공하게 되는데, 자, 이 이유를 왜 되게 간단한 이유인데 제가 지난주, 지지난주 공부했잖아요.
네.
뭘까요? 모르겠어요?
3원계 배터리?
그게 아니라 가장 중요한 것은 이제 우리 미국에 수출하기 위해서는 뭐가 있죠? 인플레이션 감축법이죠.
아, 네.
그것을 피해 가기 위해서는 한국에서 제조가 돼야 된다.
그러네요.
그러니까 한국의 지리적인 위치가 그만큼 중요한 겁니다. 이제 미국에서 보조금을 받기 위해서는 한국에서 만든 미국과 FTA를 체결한 국가에서 뭔가 제조가 돼야지 이것이 보조금을 받을 수 있기 때문에.
네. 네. 질문이 하나 있습니다.
예,
그런데 어쨌든 기업은 중국 기업인 거잖아요.
그렇죠.
근데 제조만 한국에서 하더라도 이게 인플레 감축법의 혜택을 좀 받을 수 있는 건가요?
예, 받을 수 있어요. 이게 뭐 49% 그 요건까지는 여러 가지 좀 복잡한 얘기는 있지만 인플레이션 감축법의 수혜를 한국에서 제조했기 때문에 받을 수 있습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한국에서 제조를 하려고 하는 거죠.
네, 알겠습니다.
네.
그래서 중국이 지금 국내까지 들여와서 공장을 짓고 2차 전지를 만들고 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국내 입장에서는 사실 좋지 않을 건 없을 것 같습니다. 오히려 thank you인 상황인 거죠. 그래서 앞으로 미국 시장의 진출까지 계속해서 이어질 상황인 것 같은데 이 과정에서 지금 여러 국내뿐만 아니라 또 다른 기업들, 다른 국가들에 대한 이야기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지금 4680 배터리가 한국, 일본 주도권 경쟁에서 치열하다라는 이야기도 나오고 있는데 4680 배터리 정확히 뭐죠?
네, 4680 배터리 이제 핵심 체인지로 나올 수 있는 것이 이제 예전에 테슬라가 배터리 데이에서 이런 것들을 만들겠다라고 했던 게 4680 배터리입니다.
네.
자, 근데 지난 방송에서도 말씀을 드렸지만 4680 배터리를 만드는 이유는 이제 단가를 줄이기 위한 것이고, 이제 앞으로는 하이니켈로 가야겠죠.
네.
하이니켈 4원계까지 가게 되는데 이게 상당히 기술력이 많이 들어갑니다. LG에서도 요 4680 배터리를 만들기 위한 것은 이 화학적인 공정의 문제가 아니라 이게 용접이라든지 오히려 에너지 밀집하는 그런 기술들이 더 중요하게 생각되는 요소다, 이렇게 좀 나타내고 있는데요. 자, 한국에서는 제가 오히려 테슬라보다 가장 먼저 이것을 상용화한 기업이 있다 말했죠?
네. LG 에너지 솔루션이죠.
그렇죠. LG엔솔. 그리고 또 한 이제 삼성 SDI, 두 가지 기업이 있습니다. 자, 우리나라의 삼성, 이 반도체를 직접 하는 기술을 가지고 있죠.
네.
근데 이게 2차 전지에서도 유용하게 쓰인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삼성 SDI나 또 LG 에너지 솔루션의 기술력이 수율에서 테슬라의 4680 배터리보다 오히려 앞서 나가기 때문에 결국은 테슬라도 한국의 4680 배터리를 사용할 수밖에 없다는 거고요.
네.
이제 뭐 중국의 LFP 배터리 같은 경우는 예, 저렴한 차들, 중저가형 모델에 많이 들어가겠죠.
네.
자, 그래서 이제 3원계, 4원계 배터리도 점점 발전하게 되면서 앞으로 요 시작이다 좀 말씀드리면서요. 제가 좀 더 좀 자세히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이제 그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정부 정책마다 어떤 크게 올라가는 종목들이 있습니다.
네.
장기적으로 올라가고 종목들. 뭐 차트를 한번 보시죠. 과거 이제 노태우 정부 때 올라갔던 주식이 바로 이 통신 기업들, SK텔레콤이죠.
네. 네.
예, SK텔레콤 뭐 이런 기업들을 보면은, 자, SK텔레콤이 이제 우리 스마트폰이라는 것이 사람들이 하나씩 갖고 있기 전에부터 요 갖고 있게 될 시점까지 한 2년, 3년 만에 이 주식이 10년치의 성장을 한꺼번에 올랐어요.
네.
근데 그냥 오르냐?
네.
그거 아닙니다. 자, 보면은 그것이 오르던 시기, 많이 올랐다, 많이 올랐다 했던 시기가 뭐 7,000원, 8,000원, 3,000원에서 시작해서 결국은 그때 당시의 가격으로 250만 원까지 올랐습니다.
네.
근데 중간에 뭐 이런 조정들도 있었던 거죠. 저는 2차 전지도 10년간의 앞으로 향후 10년의 성장성을 반영해서 향후 2, 3년 안에 다 오르게 된다.
네. 음.
뭐 중간에 이런 뭐 조정이 있을 수 있겠죠.
어. 네.
하지만 저는 장기적으로는 이런 파동 과정에 있다 말씀드리고요.
음.
그 정부마다 어떤 정책의 수혜주가 있습니다.
네.
보시면 이제 정부 정책으로 수혜를 받는 기업들이 과거 이제 김대중 대통령 정부 때는 어떤 것이 있었습니까? 닷컴들, 그리고 인터넷의 시대, 뭐 통신도 이제 고속망을 깔았죠.
네. 음.
그러면서 닷컴 시대가 왔었는데 그때 뭐 디지털 조선이라든지 새로운 기술 같은 기업들이 그 예라고 할 수 있죠.
음.
수천 배를 상승했다. 자, 그리고 이제 그 뒤를 좀 더 지나서 보면요. 지난 뭐 정부 때 같은 경우에서도 저는 이제 카카오로 봤습니다.
네.
그것을.
아, IT?
카카오에 대해서 예, 저희 또 제 유튜브 영상이나 또 여러 가지 카페에서도 이게 바로 주도주다 했는데 중간에 조정이 많이 왔어요.
네. 음.
근데 결국은 두세 배 이상의 큰 상승을 줬죠.
네.
그것과 같은 것이 지금 저는 뭐 2차 전지다. 단기 흐름이야 뭐 좀 안 좋을 수 있고 올릴 수 있지만 결국은 그런 시대의 흐름을 타는 메가 트렌드는 아직은 2차 전지가 끝난 게 아니라 많은 분들이 보면은 아우 이제 끝난 거 아니냐 끝난 거 아니냐 하는 경우들이 많아요.
네. 어. 음. 음.
근데 끝난 게 아니라 아직 그 과정 중이다.
네.
이렇게 좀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포스코 홀딩스를 보겠습니다. 이 회사의 광석 광물입니다. 리튬 가격이죠.
네.
근데 최근 리튬 가격이 썩 좋진 않습니다. 그래서 리튬 가격을 제가 2024년 기준으로 요 multiple PER이라 그러죠. 이제 성장 기업은 PER을 보통 뭐 20배라든지 30배, 뭐 40배.
음.
지금 특히 에코프로 같은 경우는 한 48배 정도 PER은 좀 높을수록 더 가치를 쳐주고 있는 거기 때문에 좀 높을수록 좋은 건 아닙니다.
음.
하지만 PER 20배 정도 기준으로 봤을 때 광석형으로 요 capa를 보면은 43,000톤을 포스코홀딩스가 24년에 생산해낸다라면은 요 광물로만 이제 톤당 3만 달러로 봤을 때 19만 2천 원 정도의 주당 가격이 책정이 됩니다.
음.
뭐 6만 달러라면 지금은 한 3만 달러 정도 수준이니까. 그리고 2025년, 그리고 특히 이제 짧게 말씀드리면 2030년을 본다면요. 2030년에는 광석형에서 22만 톤의 리튬을 채굴하고요.
네.
염수형에서 10만 톤을 채굴하게 됩니다. 그리고 또 이제 비전통 자원에서 10만 톤을 채굴하게 돼서 요 회사의 리튬 가격이 3만 원 톤당 이제 3만 불로 본다면은 리튬 가치에서만, 채굴되는 가치에서만 오는 주당, 한 주당 가치는 159만 원이 됩니다.
네.
159만 원. 만일 리튬 가격이 6만 원이다, 6만 불이다라고 보면은 요 기업의 가치는 리튬 가격에서만 300만 원이 가야 된다. 2030년 기준이죠.
네.
자, 2030년 기준 이 회사의 채굴과 어떻게 공장이 돌아가고 있고 나오는 것들은 다 표로 나와 있고 뭐 회사가 발표한 것들입니다.
네.
그럼 제가 예를 들어서 이 나오는 가격으로 이 회사의 영업이익 그리고 수익을 체크를 해봤을 때 2030년이 되면은 300만 원 리튬 가격으로만 주가는 300만 원의 가치가 있다라는 것이 나오고 있고요.
네. 네.
그리고 차트적으로 좀 본다면 저는 뭐 50만 원대 조금 싸게 산다면 50만 원 한 초반대에는 이 주가가 상당히 쌉니다.
네.
그리고 또 이제 2차전지 기업들 중에 가장 멀티플이 낮은 기업으로 이 포스코홀딩스를 적극적으로 좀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